아까 내빈 소개할 때 이렇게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감독님과 그 담당 원상현 부장 선생님 소개할 때 환호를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이 대덕대학교 야구부가 그 축구 작년도에 전국체전에서 여자 축구부가 우승을 했거든요. 10년 창단 10년 만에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과 감독님의 사전 호흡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어서 더 좋은 그 현상이었습니다. 먼저 오늘 대덕대학교 야구부 창단식을 갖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창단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와중에도 함께해 주신 대전야구협회 관계자 여러분과 전국 대학야구협회 최준상 회장님, 그리고 소중한 아이들을 대덕대 야구부에 보내주신 학부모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요새 그 야구부라든가 축구부라든가 그러니까 선수단이 많이 꾸려나가는 종목에 대한 창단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많은 선수들을 뽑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신 이재열 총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그 지역 내에서의 팀 창단을 위해서 육성을 최우선으로 노력해 주신 그 대전광역시 이장우 시장님의 과감한 재정적 지원이나 전국 전문체육 지도자 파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또 저희 체육회에서도 과감하게 실업팀 창단이나 대학팀 창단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정재용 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이장우 환경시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덕대학교는 이미 여자 축구 명문대학으로 지난 103회 전국체전에서 종합우승을 차지하는 등 전국 최강의 팀을 가진 것은 우리 대전의 자랑입니다. 이는 학교 관계자와 선수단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해서 일궈낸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대덕대학교의 스포츠에 대한 열망이 전국 최고라는 저력으로 증명되었기에 이번에 창단하는 야구부 또한 정상에 우뚝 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덕대학교 야구부 창단으로 장기간 지속된 전국체육대회 불참을 일시에 해소할 수 있으며 향후 우리 대전광역시 전문체육 경쟁력 강화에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 여러분들도 대덕대학교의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대전 대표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만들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우리 대전광역시 체육회도 대덕대학교 야구가 빠른 시간 내에 정상 궤도에 진입할 수 있도록 응원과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대덕대학교 야구부 창단과 함께 지역체육 활성화와 대학체육 저변 확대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대덕대학교 관계자와 야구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대덕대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